안녕하세요. 친환경 산업 정보를 심플하게 전해드리는 심플리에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화솔루션 인적분할, 물적분할, 유상증자, 그리고 전망까지 정리해드릴 텐데요. 개별주로 투자하고 계시지 않다고 하더라도 국내외 태양광, 또 신재생 ETF에 큰 비중으로 담겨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기업 흐름 한 번에 알아가세요. 먼저 한화솔루션 사업 구조부터 살펴볼게요. 그래야 분할 후에 우리가 가져가는 사업 지분이 정확히 무엇인지, 전망은 어떠한지 알 수 있으니까요. 설립 역사부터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 굵직한 것부터만 짚어드리면 한화솔루션은 2020년 1월에 석유 화학 베이스인 한화케미칼과 한화큐셀앤드 첨단소재가 합병해서 한화솔루션이라는 기업으로 탄생합니다. 그리고 2021년 4월에 한화도시개발에 자산개발 사업 부분을 통합하게 되는데요. 이때 다소 뜬금없는 한화갤러리아를 합병하게 되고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도 자회사로 편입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주요 사업 부분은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케미칼, 신재생에너지, 첨단소재, 갤러리아, 그리고 기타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 사업 부분별 매출 및 영업이익 한번 살펴볼게요. 호실적을 발표한 3분기 매출 자료이고요. 분기 매출은 총 3조 3천억 원대입니다. 신재생에너지 1조 3천억 원대, 케미칼이 1조 4천억 원대고요. 첨단소재 3천억 원대, 갤러리아 1천억 원대. 좀 비중 차이가 많이 나죠. 영업이익을 살펴보면 신재생에너지가 1972억 원으로 가장 많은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14.8%로 높은 영업이익을 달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전체 매출에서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쉽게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매출 비중 살펴보시면 케미칼이 43.7%로 가장 크지만 영업이익 비중을 살펴보시면 신재생에너지가 56.6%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첨단 소재나 갤러리아 부분은 매출이나 영업이익 비중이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각 사업 부분별 비중이 이 정도로 차지하고 있구나 짚어봤으니까 그럼 도대체 어떤 식으로 분할을 할 것인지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현재 한화솔루션의 사업 부분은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두 가지 분할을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는 첨단 소재인데요. 첨단 소재가 이렇게 물적 분할을 진행을 합니다. 자, 물적 분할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짚어본다면 이렇게 진행됩니다. 모회사의 주요 사업부를 분리해서 자회사를 설립하고 신설된 회사의 주식 전부를 모회사가 소유한다. 그래서 수직적 분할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한화솔루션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한화솔루션이 첨단 소재의 지분을 모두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갤러리아 부분인데요. 이 남아있는 갤러리아 부분은 인적 분할을 단행을 합니다. 인적 분할은 이렇게 정의되는데요. 기존 회사 주주들이 지분율대로 신설법인의 주식을 나눠 갖는 방식이다 해서 주주 구성 변화 없이 회사만 수평적으로 나뉘는 수평적 기업 분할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갤러리아 관련해서 신설 법인은 세우지만 기존의 한화솔루션 주주들도 갤러리아에 그 신설되는 법인의 일부 주식을 가져간다라는 셈인데요. 그 주주 관련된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현재 한화솔루션의 주주다 했을 때는 한화솔루션에 남게 되는 케미칼과 신재생에너지 부분의 주식은 갖게 되지만 물적 분할이 돼버리는 첨단 소재 관련된 가치가 반영되는 그 지분은 빠지게 됩니다. 첨단 소재 부분의 그 주식은 모두 한화솔루션이 갖게 되는 셈인데요. 반면에 갤러리아 같은 경우에는 공시자료에 따르면 9대1의 비율로 갤러리아의 신설법인되는 그 지분까지도 보유하게 되는 셈입니다. 자, 물적 분할이 주주가치를 훼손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대표적인 사례로 LG화학이 많이 언급이 됐었는데요. 당시에는 LG화학을 여기로 보시면 그 알짜배기 사업 부분이었던 배터리 부분을 물적 분할을 해서 별도로 상장을 시킴으로써 주주의 그 가치를 훼손시켰다, 희석했다 해서 LG화학 주가가 반토막이 났었잖아요. 하지만 이번 한화솔루션의 경우에는 조금은 다른 사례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살펴보셨듯이 전체 매출과 또 자본 비중에서도 케미칼과 신재생 에너지가 차지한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번 물적 분할이 한화솔루션 그 주주 입장에서 그 가치 훼손에는 그 영향력이 매우 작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화솔루션 유상증자는 또 무슨 소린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할 점은 한화솔루션 유상증자는 우선주를 대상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보통주 아니에요. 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이 부분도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면 현재 한화솔루션은 우선주를 우리 사주 청약과 구주주 청약으로 유상증자를 합니다. 유상증자는 회사가 발행한 신주를 구주주나 제3자가 돈을 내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주식 수를 더 늘리는 거죠. 그를 통해서 자금을 더 조달을 하겠다는 건데요. 배정일 기준은 올해 12월 2일입니다. 12월 2일 기준까지 한화솔루션 우를 보유하신 분들과 우리 사주 조합원을 대상으로 신주를 청약을 받고 그 신주에 대한 상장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겠다라는 점인데요. 우리가 궁금한 점은 사실 왜 유상증자를 할까입니다.
한화솔루션은 이 부분을 공시자료를 통해서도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저도 이 부분이 매우 흥미로웠어요. 처음 알게 된 부분이어가지고. 자, 앞에서 그 백화점 사업 부분, 그 리테일 사업 부분 갤러리아를 신설회사를 통해서 인적 분할하겠다 설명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 인적 분할을 해서 신규 그 법인으로 설립하는 그 회사를 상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요건이 필요하대요. 신설하는 그 법인의 우선주가 기준 시가총액 50억 원 이상을 충족해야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한화솔루션의 시총이 지금 445억 원입니다. 제가 아까 9대1 비율로 쪼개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10%인 44억 원 정도가 신설되는 갤러리아의 그 우선주 시총이 될 거기 때문에 50억 원에는 좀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한화솔루션 우선주 자체 포션을 500억 원대 이상으로 올려야 그거의 10%가 50억이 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유상증자가 필요한 셈이고요. 그 유상증자를 통해서 얻어지는 그 약 700억 원대의 자금은 채무 상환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인적 분할, 물적 분할을 단행하는 걸까요? 그 목적을 살펴보면 이런 행보가 장기적으로 개인적으로는 맞는 행보다라고 보는데요. 가장 정확한 자료죠. 공시자료에 따르면 물적 분할은 이러한 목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분할 대상의 사업 부분을 물적 분할해서 신설 회사를 설립한 후에 그 지분 일부를 매각할 계획이다. 그리고 그 지분 일부 매각을 통해서 확보한 자금으로는 신재생에너지 사업 등 신규 사업 투자에 쓰일 예정이다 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적 분할은 어떨까요? 인적 분할 목적도 살펴보면 리테일 사업 부분을 분할하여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또 전문성과 고도화를 추구해서 경영 안정성을 증대한다. 한화솔루션으로 남게 되는 그 회사는 케미칼 사업 부분과 태양광 에너지 등 신재생 에너지 사업 부분에 집중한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한화솔루션은 이 부분을 이렇게 공시만 하고 끝이 아니라 실제로 이미 즉각적인 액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인적 물적 분할을 마치게 되면 이러한 모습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11월 12일자의 공시에 따르면 이미 첨단 소재의 지분 일부와 자회사인 HAM 홀딩스의 지분 일부를 글렌우드 크레딧이라는 회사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를 통해서 총 6,800억 원 규모의 거래를 이뤘고요. 벌써.
그중 5천억 원을 이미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지분 매각 대금은 미국 태양광 공장 신설 증설에 활용할 계획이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업 부분의 실적 및 그 사업 부분의 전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한화솔루션 3분기 실적 좀 살펴볼게요. 전체 사업 부분의 우선 매출액은 2분기 대비해서 3분기 0.7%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신재생 에너지 부분은 흑자가 났고요. 케미칼 부분에서 좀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영업이익 부분은 앞에서 살펴보셨듯이 신재생 에너지 부분이 크게 증가했는데요. 케미칼 부분 마이너스, 첨단 소재 갤러리안 이렇다고 보시면 되고, 한마디로 그 영업이익 증가 부분은 신재생 에너지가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신재생 에너지 영업이익이 이렇게 증가한 그 견인은 ASP 상승 또 해상 운임 안정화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ASP는 평균 판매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이전 영상 태양광 투자 그 한중 및 복잡한 사슬 그 value chain을 자세하게 설명드린 그 자료에서 각 그 태양광 value chain별 가격 상승분을 좀 정리해 드렸었거든요. 한화솔루션은 이쪽 부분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난해 대비 전년 동기 대비 27%, 10% 정도 평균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영업이익을 이끌었다고 보시면 되고, 비용으로 처리되는 해상 운임은 오히려 안정화가 돼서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무려 460% 영업이익이 증가했는데요. 사실 한화 주가가 급등하게 된 건 이 시점부터예요. 이 시점부터인데 그 이유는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다시피 태양광을 필두로 한 그 신재생 에너지 사업 부분이 계속 마이너스 적자였었어요. 그러다가 올 2분기에 처음으로 흑자 전환을 했고 한 분기 만에 그 흑자폭이 이렇게 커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분기 전망은 어떤데 전분기 대비 판매량이 오히려 증가하고 해상 운임 안정화는 지속될 것으로 여겨져서 영업이익 증가는 계속 유지될 것이다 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케미칼도 남죠. 그래서 케미칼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이미 2분기 대비 3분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8%가 났고요. 4분기 전망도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감소가 지속되고 또 계절적으로 비수기고 또 환율 영향도 있어요. 석유가 이제 달러로 되다 보니까 그 부분도 이제 영향을 미쳐서 영업이익이나 또 매출은 감소할 전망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반기 시장 전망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또 위험 요소까지 짚어드리면, 먼저 신재생 에너지는 제가 이미 제 영상에서 여러 차례 설명드렸죠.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해서 태양광 수혜주죠. 수혜 산업인데다가 중국 견제로 인한 그 기본 기조에서 반사이익을 우리나라 태양광 산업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좀 호재로 여겨지고 있고요. 유럽 역시 전력 가격 상승, 천연가스 상승으로 인해서 태양광 그 가격의 매력도가 조금 더 높아졌다는 점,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에너지 보완 독립의 가속화가 유럽 전역에 펼쳐지고 있어서 그 수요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미칼은 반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둔화, 그리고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인한 비용 상승 등이 로 인해서 좀 전망이 좋지는 않고요. 참고로 11월 14일자 한화솔루션 공시자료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 리포트가 있으니까 좀 개별적으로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공시자료 꼭 참고하시고요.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살펴보시고, 그 공시자료에 나와 있는 위험 요소 좀 몇 개만 짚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케미칼 부분은 국제유가 환율 변동에 따른 좀 업황의 위험성이 있다. 경기 침체가 심해지면 사실 제조나 석유 관련된 그런 부분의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 염두에 주시길 바라고요. 신재생 에너지 부분의 위험 요소도 한번 짚어볼게요. 태양광 산업의 사실 이 수혜 이유가 사실 정책적인 수혜임이 크잖아요. 국가별 지원이다 보니까 그 정책 변경에 따라 그 희비가 축소될 수 있으며 또 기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다. 이 부분은 사실 정책 관련된 부분에서는 항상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주의해서 보셨으면 하는 부분이 바로 이 폴리실리콘 및 웨이퍼 가격 변동에 따른 위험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그 태양광 value chain의 upstream 단이 폴리실리콘이랑 웨이퍼다. 특히 이 웨이퍼와 폴리실리콘의 중국 독점력이 무려 70%가 넘기 때문에 웨이퍼는 무려 90%가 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폴리실리콘과 웨이퍼 가격이 크게 확대될 시에는 한화솔루션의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라는 점 염두에 주셨으면 하는데요. 자세한 부분은 이전 영상 꼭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한화솔루션이 이 부분에 대해서 대책이 없느냐가 결코 아닙니다. 이 역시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차트인데요. value chain별 글로벌 top 10 기업인데 한화솔루션은 현재 태양 전지 셀 부분과 패널 부분에서 글로벌 top 기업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폴리실리콘과 웨이퍼 이 앞단에 그 value chain에서 가격이 자꾸 오르고 있고 중국의 독점력이 매우 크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한화솔루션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번 3분기 실적 발표 때 발표한 중장기적 전략입니다. 한화솔루션은 차세대 모듈 생산, 신재생 에너지 발전 사업, 분산형 발전 기반 에너지 사업을 기초로 거의 수직 계열화로 신재생 에너지 사업가가 되겠다, 기업가가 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중에서 가장 우려스러웠던 폴리실리콘 부분 역시 미국 및 말레이시아 생산 폴리실리콘 활용을 늘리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실제로 역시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올 4월에 노르웨이 소재 미국의 폴리실리콘 제조업체인 REC 실리콘이라는 회사에 지분을 투자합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가 되었고요. 21.34% 지분을 확보하면서 클린 폴리실리콘 생산업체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한마디로 재생에너지 포트폴리오를 확대해서 이 기업을 통해서 클린한 폴리실리콘을 얻는다라는 점인데요. 이 기업 역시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RI의 중국 견제 측면에서 아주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양한 태양광 관련된 사업들을 인수합병하고 있기 때문에 또 혹은 자회사로 편입을 하거나 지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시장의 그 포트폴리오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수직 계열화를 하나씩 하나씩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상 한화솔루션의 최근 물적 분할, 인적 분할, 유상증자까지 알아보고 그 전망까지 좀 짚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한화솔루션이 토탈 에너지 솔루션 provider로서 가는 그 방향에 좀 맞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서 물적 분할이나 인적 분할 자체가 한화솔루션의 좀 호재가 아닌가, 옳은 방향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케미칼 부분이 지금 적자가 당분간 예상이 되고 있지만 사실 이 석유나 화학 부분이 신재생 에너지하고 연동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 가지 화학 원료나 여러 가지 그 부품 소재 같은 경우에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한화솔루션의 이 같은 행보는 좀 옳다고 보고 중장기적인 전망도 좀 밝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 참고하시면서 한화솔루션이라는 기업이 향후 어떤 식으로 나아갈까 생각하시는데 판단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개인적으로 태양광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value chain 정리한 이 영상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카드 걸어둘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